애순이가 와가지고
자, 오늘은 미용사 놀이.
저기 대가리로 들이밀었으니까 너 먼저 해줄게. 일로 와! 그럼 요돌이 와. 뭐 한 바퀴 돌아서 오는 거야, 애순이? 왜 이렇게 또 한 바퀴씩 돌아댕겨? 응?
오늘 디자이너 박 선생님이 특별히
비달 오순이야.
대리 <laughs>
얘가 비달 오순이라고. 비달 사순이는 알지? 응? 비달 오순이라고 해.
비달 박순이겠지.
보통 한국에서는 사순이나 오순은 안 쳐주는데 칠순 정도는 돼야.
이게 바로 야외 미용이라고 뭐 미용계에서는 정말 있을 수 없는 가장 고퀄리티의 작업이라고 할 수 있죠.
비달 칠순 정도 되는데
야외에서.
여기 잘라야 될 거는 다음에 자르고.
여보, 그 엉덩이 쪽을 많이 좀 해줘.
애순이 똥구멍 대! 똥구멍 대!
다음 손님 저기 풀 뜯고 있으세요?
됐어, 일단 똥구멍 근처까지만 하고.
다음 손님은 개풀 뜯고 계시고요.
됐어, 애순이 가 이제. 가, 다 했어.
그거 왜 가라니까 앉아.
그만해. 다 했어, 애순이.
여보만 봐. 근데 심지어 애순이가 여보보다 등치가 더 좋아 보인다는.
가 이제. 가, 애순이.
어머, <laughs> 저거, 저거 뭐야.
다 했어. 다 했다고 가.
되게 쏘 쿨하게.
다 했어, 가. 절로 가. 저리 가. 요돌이 일로 와. 요돌이.
가래니까 자꾸 저 파고드는 거 봐.
요돌이 일로 와. 요.
다음 손님.
그렇지, 앉아.
아우.
그렇지.
얘는 벌써 내가 미용하는 거를 해봤잖아.
좀 자세가 됐겠네. 어깨 시원하지?
자세가 벌써 됐잖아. 얘는 엉덩이 쪽이 많아.
엎어. 가마솥에 누룽지.
응.
엎어 긁어요.
엉덩이 쪽이 많다고. 야, 숨 넘어가겠다, 요더라.
아주 좋다는 것이.
뭐 입에 모터 달았어요? <laughs> 약간 지금 병 있는 것 같은데?
웃는 거야, 좋아가지고.
어, 지금 웃다 죽을 것 같아, 쟤. 요돌아, 좀
힘든 척 하는 거하고 웃는 거하고.
천천히 좀 해. 요돌아, 숨을 좀 천천히 쉬어봐.
아유, 요돌이 털 아주 이뻐지네. 이거 깎아줘야 되는데, 이거.
응. 뭐 저 프로펠러 지나갈 것 같은데? 어, 지금 여기 또 거대, 거대한 프로펠러 지금 또 지나가셨어요.
이렇게 좋아, 대요돌이? 됐어?
엉덩이가 많은데 저건 언제 해?
개요돌이 일로와. 궁뎅이. 개요돌이 일로와.
어휴, 궁뎅이가 많구나.
어, 엉덩이가 많아, 집중적으로. 야, 지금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까치들이 이 털을 다 주워가서 자기네 집을 짓잖아.
어휴, 얘들.
내가 지난번에, 어.
못 주워가게 내가 봉다리에 다 담아가야지.
아니야, 이게 다 자연 생태계를, 아니지.
교란시키는 거야?
걔네들은 나뭇잎이나 가지로 하는데 이 털을 갖다 놔서 이제 겨울을 대비하는 거야.
됐어. 어휴, 요들이 궁뎅이 깨끗해졌어. 이 정도면.
아이고. 여보, 그거 좀 해봐봐. 이렇게 완전.
아니야, 아니, 그건 됐어.
야, 시원하세요?
됐어, 요들이 가. 다 했어, 요들이 가.
다 됐습니다. 오늘 미용 성공. 산책이 아쉬운지 한 바퀴 다시 삥 도는 우리 요돌이. 요돌아, 그렇게 집에 가기 아쉬워? 아버님은 못다한 미용을 저렇게 또 해주시고 계시네요. 요순이 어쩜 저렇게 가만히 있어? 비달박순. 마지막 작업 중이십니다. 털 뭉친 게 저렇게 많아가지고. 응. 요돌아! 쟤 왜 저렇게 어실렁대? <laughs> 어, 무서워. 나 무서워서 못해 저거. 요돌아! 왔어요? 거기 앉아요. 앉아. 아이고, 참, 이렇게 말을 잘 들어. 어, 또 프로펠러 하는 거야? 요돌아, 프로펠러 하는 거야?
가자, 얘들아. 내려 오늘 아주 시원하겠다.
가자.
뭉친 거 다 만들었지.
가자. 고생했어.
다 씻어줬지. 슉! 슉! 애순이 슉! 슉!
아, 쟤 또 저렇게 시간 끈다. 요순아, 빨리 타.
애순이 일로 와. 슉 몰라, 너?
결국 태워줘야지 뭐.